포기하는 게 안 나을까?
포기하시죠.
응?
포기하죠 뭐.
아, 바람 부니까 마름이 밀려가지고 자꾸 포인트가 바뀌는데. 마름이 밀려가지고. 예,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 한여름에 이 시간대 되면 더워서 강변길을 쭉 걷고 하는 그런 생각도 나는데, 오늘은 좀 시원한 데를 선택했습니다. 계곡지 가면은 시원하긴 한데 일단 붕어 만나기가 어렵고, 오늘은 좀 강계권을 선택했는데, 일단 강계나 수로권 같은 경우는 본류권보다는 약간 홈통이 져 있거나 부분적으로 수초가 좀 잘 발달된 곳이 좋죠. 이거 같은 것도 본류권에서 약간 홈통이 져 있습니다. 홈통 첫 자리인데, 홈통 첫 자리 아니면 맨 마지막 자리가 이런 것은 좋습니다. 저는 오늘 첫 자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아마 고기가 들어오면 가장 먼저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고, 마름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한번 입질 들어오면은 몇 번씩 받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은 그런 포인트로 보고 선택을 했습니다. 바닥은 지금 약간 청태가 나온 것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좀 바닥은 아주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낮에는 지금 옥수수 미끼로 지금 탐색을 하고, 지금 이것도 LO종인 블루길과 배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렁이는 조금 쓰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한밤중에 되면 뭐 한두 대 정도 운영해보고, 블루길 입질이 없다 그러면 지렁이도 한두 대 더 써보겠습니다. 수로권 같은 경우는 보통 물골이 약간은 조금이라도 깊은 곳이 있습니다. 물골이 조금이라도 물골 쪽 근처에 가까이 던지면 좋고, 일단 마름이 잘 형성된 쪽으로 마름 포켓이나 언저리 쪽에 가장 확률이 높은 그런 포인트에다가 뒤로 세웠기 때문에 오늘 좀 긴 데를 좀 많이 폈습니다. 5, 6대 2개, 60대에서 조금 긴 데 쪽으로 많이 폈는데 좌측이 수심이 조금 더 낮습니다. 지금 메다 20건, 우측이 조금 더 깊습니다. 지금 약간 왼쪽이 약간 둔덕이 져 있는데 수심은 그래도 아주 낮지는 않기 때문에 아침 낚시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포인트로 보입니다.
글루텐 쓰시게요.
그럴 때는 필수죠. 지금 이 시간대부터 딱 해지기 전부터 입질이 한 번씩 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새벽 아침이죠. 뭐 거의 피크타임은 새벽 아침이라고 해야지. 본류권에서 딱 올라타기 시작하면 금방 우리도 들어오겠죠 이제.
오, 좋다.
네, 대편성을 좀 어두워지면서 마쳤습니다. 낮에는 워낙 덥기 때문에 조금 늦게 시작해서 이제 어두워지면서 케미가 막 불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곳은 지금 이제 케미가 불이 들어오면서부터 밤낚시 시작으로 해서 아침까지 드문드문 이런 입질이 주어진다는데, 일단 지금 미끼는 옥수수와 글루텐으로 지금 병행해서 넣어놨습니다. 지금 오늘 대편성이 가장 짧은 데가 36대에서부터 가장 긴 데가 60대까지, 좌측은 약간 좀 긴데 우측은 지금 38에서 44까지, 수심이 지금 중앙부가 좀 조금 더 깊습니다. 메다 한 40쯤 나오고, 좌측이 약간 둔덕이 전데 1번하고 2번이 지금 수심이 1m 20 정도 나오고, 우측이 1m 30, 거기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일단 가운데가 약간은 더 깊습니다. 아직까지는 미세한 입질도 없고 조금 어두워지면 아마 붕어가 타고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아무래도 좀 긴 데 쪽이 좋은데 지금 마름 넘겨쳐놓은데 5번이나 아니면 마름 중앙에 8번대 정도 일단 입질을 예상해 보는데, 여기저기서 말을 쓰고 붕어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죠. 일단 날씨가 오랜만에 강계 나오니까 시원하고 좋습니다. 모기도 없고. 뭐야, <laughs> 늦었어, 늦어. 딴짓 해야 온다니까. <laughs> 가만히 있으면 입질 안 해. 네, 입질이 깔끔하진 않네요. 첫 번째 입질을 봤는데 씨알이 작은가, 입질이 깔끔하게 쫙 뽑아 올렸는데.
뭐냐, 올려봐. 더 올려. 뭐냐, 잔치 블루길이냐? 블루길이야, 붕어야? 아, 붕어네, 붕어. 야, 이렇게 조그만 게 나오네. 이거 뭐 나오면 월척이라 그러는데 뭐냐 이게. 야, 지금 11시 반이나 됐는데 아까 한번 빠르게 올라온 입질을 빼고는 지금 두 번째 입질인데, 여기가 나오면은 입질 받으면 월척이라 그랬는데 이런 잔챙이가 좀 나옵니다. 야, 일단 첫 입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조금 늦게 입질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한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뭐냐 이거. 시간이 12시가 다 돼가면서 지금 첫 입질인데 너무 씨알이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이렇게 입질이 없을까요? 밤새 모기가 많지는 않았죠. 한두 방씩 물려가면서 지켜봤는데 지금 잔챙이들이 일부분 지금 산란이 밤새 지금 진행을 하면서 밤에는 거의 입질이 지금 들어오질 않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날이 지금 막 밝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아침 시간 피크 타임을 조금 집중해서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밤에 진짜 멋진 케미의 불빛을, 얼음을 보고 싶은데 그 꿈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밝을 때 아마 찌올림을 제대로 볼 수 있으면 다행인데, 일단 밝을 때는 집중을 아마 두 배로 해야지 찌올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침은 조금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아침에는 그래도 입질하겠죠. 가장 활성도가 좋고 먹이활동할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침에는 한두 번 입질 받지 않을까 생각인데 사이즈가 문제네. 지렁이는 뭐 살짝살 건들고 마네. 에휴. 응. 포기하는 게 안 나올까?
포기하시죠.
응?
포기하자고요. 다 올렸다, 다 올렸다.
아, 말은 남았다. 나온다. 야, 포기하기 무섭게, 말 나오기 무섭게 찍어 올라온다. 야, 아, 진짜. 야, 마름 갖고 나오니까 사이즈는 모르겠네.
어떤 쪽으로 빼야 되나? 그래서 카메라 쪽으로 빼야겠죠? 오우, 괜찮은데 사이즈? 괜찮아요. 오우, 황금색 한 마리 나오네. 야, 오늘 또 거의 포기 직전이었습니다. 밤새 말뜨기 했다가 지금 아침, 지금 7시쯤 됐습니다. 지금 정면 5, 6대입니다. 말을 살짝 넘겨놓은 건데 지금 쥐가 둥둥거리고 뭐. 와, 카메라 잡혔을까? 예?
요거 보였을 거예요, 여기.
이거 한번 찍어 주십시오, 사장님. 가까이 와서 한번 찍어 주십시오. 마름책 이대로 한번 찍어 주십시오.
찍고 나가시면.
참, 입술에 정통을 걸려서 마름을 감고 나도 안 빠졌네. 4자가 조금 안 되네요. 39 정도 나올 것 같네. 네, 이 시간 되면 가장 졸리고 피곤한 시간입니다. 아침 7시가 그래도 좀 기대를 했지만은 새벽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제는 마음을 놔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뒤에서 잠깐 서 있는 찰나에 지금 5번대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5번하고 8번은 예상을 했는데 일단 5번에서 제대로 멋진 놈이 한 마리 나왔는데 일단 4자는 좁아서 39 사이즈입니다. 참. 사실 밤에 잔챙이가 들어와서 산란하면서 조금 기대감은 떨어졌습니다. 일단 잔챙이가 산란을 하면은 큰 것들이 들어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밤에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침을 좀 놀아보겠다 했는데 새벽 시간도 그냥 조용히 지나가면서 이대로 포기해야 되나 하는 그런 찰나였는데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예, 미끼는 지금 옥수수입니다. 지렁이를 넣었는데 지렁이는 거의 지금 쓸 수가 없는 상황이면 그래서 아침에 글루텐 세대하고 지금 옥수수 넣었는데 옥수수를 먹고 나옵니다. 수심은 제가 좀 가장 깊은 곳입니다. 메다 40 정도 나오고 다른 데보다 조금 가운데가 정면이 물골 자리라 약간 깊습니다.
자, 사진 한번 찍어주고 방생할게요. 자, 예. 자, 방생할게요. 이야, 이씨, 아침에 멋진 놈. 아유, 시원하다. 시올립이 진짜 예술이었네. 와, 몸통까지 쿵쿵쿵 찍어버리네.
나 어릴 때부터 봤어.
아, 그래요? 나는 왼쪽을 봤어. 꽁대를 봤는데요. 우와. 뭐? 어쩌? 조그마한 게 힘을 쓰기는. 울적이 안 되는구나. 지금 이제 빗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데 지금 아침에 한 마리가 더 나왔습니다. 지금 한 25 사이즈인데 지금 9번대 3.8칸입니다. 이것도 미끼는 옥수수인데 지금 다른 것은 나오고 옥수수에만 지금 입질을 하네요. 아무래도 비가 오면 활성도는 좋아질 겁니다. 오늘 또 해가 안 뜨고 있기 때문에 조금 늦게까지 덥지 않기 때문에 늦게까지 해도 될 것 같아서 조금 늦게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최고는 좋아요. 측선이 선명하게. 자, 가라. 지올림은 좋네요.
예, 빗방울이 점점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철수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4자나 월척붕어는 항상 찌올림이 멋집니다. 그 찌올림이 케미 불빛으로 이어져서 황홀한 찌맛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남지만은 그래도 멋진 월척이 아침에 꾼을 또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장마철이 되고 우기철이 되면은 또 설레인 마음을 갖고 오름수리를 준비하는데 그때마다 항상 쓰레기 정리 잘 하시고 철수길 하시면은 더 없는 멋진 꾼이 될 것입니다. 오늘 꾼의 선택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